안녕하세요, 미선입니다. 어, 오늘은 백패킹 가려고 왔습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오늘도 충주호를 찾았고요. 제천 금수산에 왔습니다. 정상으로 가는 건 아니고요. 금수산 자락에 있는 백패킹 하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쪽 찾아왔는데요. 여기는 정방사 주차장이고요. 주차비는 없고 정방사 올라오는 길이 아, 외길이라서 올라오는데 좀 힘들었어요. 이거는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금수산이 월악산 국립공원에 속하기는 하는데 지금 저희가 갈 곳은 월악산 국립공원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이제 월악산 국립공원에 전화를 해서 물어봤더니 이쪽은 그 관할구역이 아니래요. 그래서 백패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늘 잘 곳은 어, 손바닥바위 전망대 데크예요. 일단 코스 간단히 설명하자면은 여기 이제 정방사에서 시작하면은 미인봉을 갈 수 있습니다. 미인봉, 저승봉이라고도 하고요. 미인봉을 지나면 이제 손바닥바위 전망대에서 저희 하룻밤 묵고, 저는 하마랑 거기까지 같이 간 다음에 가방을 두고 저는 여기 이제 신선봉까지 가려고 합니다. 어, 손바닥바위 지나면 이제 학봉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신선봉이에요. 정방사로 지나서 출발해 볼게요. 커플 가방 하마가 선물해줬고요. <laughs> 십이 킬로미터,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지금 코스가 좀 상당히 위험해요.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냥 가도 힘든 코스인데 이제 가방을 메고 가니까 <laughs> 아마 되게 험난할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 <laughs> 이렇게? 음.
됐어?
음.
응.
그리고 이것도 하마가 선물해줬어요. <laughs> 어, 이거 신상 레키 스틱입니다. 여성용인데 어, 아주 가볍고 좋아요. <laughs> 길이 이래요. 아, 힘들어. <laughs> 주차장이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어, 어느 정도 정방사까지 좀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정방사길, 정방사 방향으로 파릇파릇해. 여기 화장실 두 개가 있는데 이거 푸세식이고 여기는 운영을 안 해요. 그러니까 푸세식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어, 참고로 휴지 없고 앞에 창문이 없어요. 그래서 산을 보면서 어, 볼일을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정방사에서 바라본 조망입니다. 오른쪽입니다. 아, 두 시 사십 분에 정방사에서 출발합니다. 진달래가 벌써 잎이 다 떨어졌네. 십 분 내내 올라오는 내내 힘들었는데 계속 이렇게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월악산 국립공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백패킹이 가능하고 정비가 좀 더 안 되어 있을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에는 그럴 것 같아요. 아, 저기 앞에 월악산이 보입니다. 영봉이 보이네요. 제가 영봉 갔다 와봐서 어, 알 것 같아요. 여인이 누워있는 모양. <laughs> 옆에는 충주호를 조망하면서 어, 갈 수가 있는데 일단 산이 험해서 빨리 가지도 못하고 천천히 쉬엄쉬엄 이렇게 또 선비 산행, 선비 백패킹 하고 있습니다. 정방사 방향에서 올라왔고요. 신선봉까지 간대. 신선봉이 오 점 육 킬로미터고
아니, 여기가 근데 코스가 재밌다.
어, 지금은 재밌겠지. 이따가 로프 잡고 올라갈 때 죽을 맛일걸?
아니, 여기 근데 설악산 같아.
<laughs> 그래?
어? 아니, 그,
와,
그 느낌이야.
음, 아, 멋있네. 역시 험한 곳은 좀 조망이 다 멋진 것 같아. <laughs> 이 멋진 조망터 지나서 이제 암릉 구간이 나오네요.
어. 암릉, 암릉 시작됐어.
어. <laughs> 아, 멋있다. 아, 진달래 예쁘다. 진달래. <laughs> 꽃산행을 요즘 못 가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뭐 따로 갈 거 없겠네요. 여기 진달래가 이렇게 많이 있네. 군데군데 피어있는 게 전 더 예쁜 것 같아요. 뭐 군락지도 예쁘지만 힘들다가 이렇게 꽃이 있으면 힘이 납니다. 등로가 살짝 헷갈려서 지도를 봤는데 바위 쪽으로 올라간, 올라가면 이제 길이더라고요.
장난 아니야.
<laughs> 진짜 날것의 산입니다.
날산 날산.
<laughs> 근데 그만큼 경사도 높지만 어, 경치도 좋아요. 아주 멋있습니다.
경치가 죽여 근데.
아, 그래도 여기 빨간 리본이 군데군데 있네요.
장난 아니야.
우와, 멋있다. <gasps> 오메메메.
진짜 멋있다.
어.
두타산 이후 첫, 첫 감동이다.
<laughs> 금수산 정상 쪽 코스보다 이쪽 방면이 좀 암릉을 더 즐길 수 있고 좀 스릴 있고 경치가 더 좋다고 들었습니다. 개인의 취향이 있겠지만 어, 힘든데 어, 저는 만족합니다. 재밌습니다. 자, 여기는 전망대고요. 자, 다시 종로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아, 여기가 어, 높아서 이렇게 돌아서 내려왔습니다. 아, 힘들다. 이 끝이 전망대인가 봐. 아, 후. 와, 시원하다. 와, 아, 좋다. 아, 힘들어도 보람이 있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다. 아, 사면이 아주, 풍경이 아주 예술입니다. 자, 이 조망터 옆에 길이 있어요. 여기 노란 리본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어, 좁은 돌 사이를 내려와야 되는데, 어우, 힘들어요. 그냥 가도 힘들 것 같은데 지금 이 박배낭을 메고 내려가니까 더 힘듭니다. 이게 무거워서 진짜 조심조심 천천히 가야겠어요. 꼈어. 꼈, 꼈, <laughs> 꼈어. <laughs> 조심해.
아, 와. 아, 전 통과했습니다. <laughs>
어, 안 내려갔으면 좋겠다. 자꾸 내려가냐, 이상하게.
길인가 민가 하는 구간이 많아요. 아, 여기 위에를 올라왔어요.
어.
길이 아닌 것 같았는데 여기가 길 맞고요. 오실라 오시면 여기 시그널이 있습니다. 여기 마라톤 대회 했던 데래. 여기 마라톤 어떻게 해? <laughs> 아, 우와, 여기는 반수 되게 있는데? 절경인데 완전? 아, 너무 예쁘다. 여기는 진짜 시그널 잘 보고 가야 돼. 이건 잎이 많은데 진달래가 아니고 철쭉인가요, 그럼? 와. <laughs> 지금 시간 네 시 정도 됐습니다. 원래 한 네 시 정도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하, 코스가 짧아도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여기 진달래 엄청 많아요. 아, 이쁘다. 진달래 네, 금수산에서 다 본 것 같아요. 아, 지금 이 시그널이 너무 고마운 순간들입니다. 길같이 나 있는 데가 되게 많아서 헷갈리는데 이 시그널 보고 어, 잘 가고 있습니다. 헷갈린다 싶으면 어, 트랭글이나 이런 네이버 지도 보는 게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아, 진달래 진짜 많이 폈다. 아, 여기 미인봉인 것 같아요. 미인봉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쁘네. 아, 이쁘다. 다 가다 근데 경사도가. 자, 미인봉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 네 시 이십 분. 미인봉. 그 가슴 봉우리 모양이라고도 해요, 저게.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가 이제 저승봉이었다고 해요. 돼지 저자를 써서 여기가 돼지가 많았던, 어, 봉우리라고 해서. 근데 이제 저승봉 어감이 안 좋아서 미인봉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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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어, 미인봉까지는 정방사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총 시간입니다. 왔던 길로 어, 잠깐 내려갑니다. 여기서 길이 두 갈로 나뉘는데 좌측으로 갑니다. 오, 넓은 너럭바위가 있네요. 와, 멋있다. 이렇게 멋진 소나무가 절경입니다. 통통통 소리 난다. 여기가, 여기가 비었나봐.
어, 여기가 비었어.
어머, 그러네. 아, 저 아래 고사목 있습니다. 엄청 멋있네. 이게 길이 좀 등로가 희미해서 주위를 잘 살펴보면 저기 이제 빨간색 리본이 있어요. 마라톤 연맹. 아, 오르내림을 지금 아, 끝없이 하고 있는데, 아, 근데 여기 진달래가 진짜 너무 많이 있어요. 아, 아, 힘듦도 잊게 합니다. 가자, 가자. 아, 여기가 이제 학현 마을에서 합류하는 지점인가 봐요. 원래 신선봉까지 가려고 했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지체가 돼서 일단은 박지를 가보고 너무 시간이 오래됐으면 그냥 안 가던가 아니면 학봉까지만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합니다. 꾸준히 오르막을 오르가고 있는데 무엇을 위해 이렇게 오르는가 막 이러면서 <laughs> 올라가고 있습니다. 약간 벌 받는 느낌? 진달래 엄청 많습니다. 끝이 안 보여. 아, 힘들어요. 그냥 어, 등산으로 오시는 게 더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패킹은 힘드네요. 아, 예쁘다. 와, 진달래 없었으면은 정말 좀 지루했을 거야. 힘들었을 거야. 와, 예쁘다.
자, 현재 이 킬로미터 통과했는데요. 두 시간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힘들어요. 아, 코스 쉽지 않습니다. 전국 산악마라톤 대회. 이 리본 덕분에 길을 좀 찾기가 수월했어요. 아, 새소리 좋네. 아, 어, 지나오네. <laughs> 자, 또 <laughs> 끝도 없이 오릅니다.
또 없이 오릅니다.
상급입니다. 상급. 코스는 상급. 막배낭을 메고 가기에 매우 어려움입니다. 와, 이쁘다. 아, 이쁘죠, 이쁘죠. 아, 이런 꽃 어, 아니었으면은 <laughs> 진짜 멘붕 왔을 것 같아요. <laughs> 아, 하, 무엇을 위하여 이렇게 사서 고생하는가. <laughs> 보상이 있겠죠? <laughs> 가자, 가자, 으쌰, 으쌰.
이게 손바닥 바위 데크고 저게 학봉 데크야.
어, 어, 비슷하네.
요게 암, 암는 그건가 봐.
어, 어. 자, 이제 로프 구간이 나왔습니다. 조심히 내려가 볼게요. 와, 마지막이 진짜 겁나 힘드네요. 탈탈 털렸습니다. 하, 보인다. 이게 손바닥 바위인가 보다. 어, 손바닥 모양인가? <laughs>
저 위에서 봐야 돼.
이게 손바닥 바위 전망대 가는 마지막 로프예요. 유격! <laughs> 진짜 유격이네?
오!
또 조심!
<laughs> 나 죽이려고 한 거야?
실패했다. <laughs> 손바닥 바위 전망대 올라왔습니다. 자!
올라온 보람이 있네 여기.
와. 아, 이게 손바닥, 손바닥이 아니라 코뿔소 바위인데 이거?
자,
난 코뿔소 바위라고 할래. 코뿔소 모양 같죠?
와, 까마귀 왔다.
어, 까마귀 올라왔네. 인사하는 거야? 환영 인사? 까? 까? 바위, 코뿔소 바위 도착했습니다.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laughs> 와, 예쁘다.
까마귀가 <laughs> 자기 집 왜 쳐들어왔냐고 지금 깍깍대고 있네. 미안해. 오늘 하루만. 저기 미안해. 니네 집이야? 손바닥바위, 손바닥 전망대까지 어, 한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정방사에서 여기까지 딱 오는데 정확히 삼 킬로미터 정도 걸렸습니다. 아, 좋다. 어, 영봉이 바로 보이네. 월악산. 여기 안전하게 여기까지만. 여기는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오자마자 맥주 한 잔. <laughs> 아, 꿀맛이다. 근데 진짜 힘드네요, 여기. 아, 학봉까지 가면 이제 더 힘들 것 같아. 아, 해가 진다. 아, 이쁘다. 음, 이번 가방은 미스테리 랜치 글래시어. 이게 이번 연도 신상 여성 제품이에요. 바람이 좀 부네요. 바막을 입어야겠습니다. 이 수납하기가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이 엉덩이 부분에는 침낭이랑 패드, 체어랑 테이블, 유에스비 전기장판, 침낭 내복, 이거는 수건. 여기 앞주머니에는 패딩 가져왔습니다. 오늘 피칭할 텐트는 힐레베르그 스타이카.
스타이카.
앞뒤로 전실이 있습니다. 아늑하고 따뜻합니다. 이 뒤쪽에도 이렇게, 뒤쪽에도 전실이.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뒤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어, 뷰는 진달래. 자, 안에는 이렇게 딱 둘이서 어, 자기의 딱 좋은 사이즈예요. 집에서 싸온 족발.
호랑이 막걸리. 이 컵 힐레베르그 오십 주년 한정판 시에라 컵.
음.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이거 막걸리 미쳤다.
와, 엄청 달다.
엄청 맛있다.
된장을 안 가져와서 생으로.
근데 맛있어.
음, 음. 탱크네, 탱크. 보온병이. 아, 근데 뜨거운 물은 큰일이네. 빠래. 족발아, 이거 진짬뽕 싸먹으면 진짜 맛있음.
죽인다, 그거.
음. 지금 구독자가 오천 명이 됐더라고요. 음, 감사합니다. 어, 깜짝 이벤트를 또 할까 합니다. 게릴라 이벤트. <laughs> 제가 제일 처음 일출 산행을 해서 성공했던 산 이름. 메일 주소로 저한테 닉네임과, 어, 정답을 보내주시면 제가 제일 먼저 보내주신 분께 답장을 할게요. 그러면 주소를 받아가지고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배송. 오천 명 축하주. <laughs> 맛있게 익었나? 아!
무슨 소리야? 응?
어?
무슨 소리야?
<laughs> 입가심으로 맥주. 짠. 오늘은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 춥고. 산후. 원래 아침을 먹고 저기 학봉까지 갔다 오려고 했는데 날이 갑자기 너무 추워졌어요. <laughs> 무거운 걸 들었더니 다리에 약간 이제 데미지가 온 것 같아서 무리하는 거 아닌가 싶어서 그냥 그래서 철수한 다음에 바로 하산할 생각입니다. 어, 한번 그냥 등산으로 와서 여기 이제 풀코스로 한번 타볼 생각입니다. 뻑뻑하다.
너무 더 맛없어.
<laughs> 모든 짐을 다 싸고, 어, 처음처럼 머문 자리 흔적 없이 다 청소해서 쓰레기도 담아서 다시 하산합니다. 똑같은 코스로 다시 내려갈 건데 올라온 것만큼 또 힘들 것 같아요. 조심조심 내려가 보겠습니다. 무릎 보호대 착용했어요. 아, 이게 또 힘든 구간 나옵니다. 딱 보기에는 오른쪽이 길 같잖아요. 근데 왼쪽으로 가야 길이에요. 어, 헷갈린다 싶으면 갈래길 나오면 이렇게 리본을 보고 <laughs> 조심히 가야겠습니다. 금수산에 참 새가 많고 진달래도 많습니다. 애들은 이제 잎만 올라왔는데 그러면 애들은 철쭉이겠죠?
와,
조심조심.
와, 장난 아니다. 무슨 정글 탐험하는 것 같아.
<laughs>
아,
오, 조심조심.
장난 아니다. 와.
음, 길이 험해. 길이 험하고, 어, 알바하기 딱 좋아요. 진짜 정신 바짝 차리고, 어, 시그널 잘 보고 가야 됩니다. 힘들어요, 힘들어. 땀이 엄청나고, 아, 빡세요, 빡세. 진짜 쉬운 산 아니다. 예쁘다. 예쁘다. 지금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까지 내려오니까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올라갈 때 한 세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두 시간 이십 분 걸렸어요. 그러니까 한 시간 정도 단축해서 내려왔습니다. 백패킹은 이제 자주는 못 가지만 그래도 가끔씩, 어, 갈 생각인데요. 산으로 백패킹을 좀 갈 생각이라서 코스 같은 거 안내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은 조금, 어, 좀 이제 리커버리 하는 산으로 가볼까 합니다. 어, 여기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천 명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 옥순대교.
여기 소백산 막걸리. 와우.